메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캣입니다. 바로 얼마 전인 8월 26일에 메가박스 한정으로 페이트 그랜드 오더 극장판 신성원탁영역 카멜롯의 2부인 팔라딘 아가트람이 개봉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개봉한 당일 바로 감상하러 극장으로 달려갔는데요. 코로나 방역수칙을 지키기 위해 마스크와 함께 별도로 손세정제를 지참하고 들어갔습니다. 솔직히 이번 극장판은 지난 1부인 원더링 아가트람에서 실망을 했기 때문에 크게 기대하지 않은 상태에서 감상을 했는데요. 이번 신성원탁영역 카멜롯 2부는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1부보다는 좋았습니다. 만 그 좋았다는 게 정말 좋았다는 얘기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번 2부 팔라딘 아가트람의 스포일러 없는 솔직 감상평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원더링 아가트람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1부의 제작사인 시그널에서 2부의 제작사가 프로덕션 IG로 변경되었다는 점입니다. 사실 프로덕션 IG 또한 시그널의 산하에 있는 회사로 그 회사가 저 회사라서 크게 보면 딱히 달라진 게 없어 보이지만 적어도 시그널 쪽보단 프로덕션 IG 쪽이 TV 애니메나 극장판을 제작한 경험 자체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2부에서도 변화된 모습이 조금씩 보였는데 1부에서는 쓸데없는 여정씬이나 시간을 잡아먹는 불필요한 장면들이 많았지만 2부에서는 정말 필요한 순간순간을 압축해서 보여줬다라는 느낌이 강했고 작화나 연출 또한 확실하게 스타일이 변화하여 이전 1부의 느낌을 깨끗하게 지어냈습니다. 성우분들의 연기력도 한층 물이 올라 작품과 캐릭터에 몰입할 수 있었는데요. 1부에 비해서 충분히 늘어난 파라오 오지만디아스의 코야스 타케히토님과 사자왕 아르토리아의 카와스미 아야코님의 목소리를 충분히 들을 수 있어서 귀가 아주 호강을 누렸습니다. TV 애니메이션인 절대마수전선 바빌로니아에서 병크가 터졌던 산의 노인의 연출 또한 이번 극장판으로 어느정도 이미지 수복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산의 노인을 포함하여 주안의 핫산과 정밀의 핫산의 액션씬 또한 생각 이상으로 화려한 연출로 인해 나름대로의 만족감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딱히 좋았던 것만은 아니었는데요. 제작사가 바뀌면서 여전히 불안정한 작화들이 눈에 띌 정도로 남아있었고 전투씬은 이전에 비해 조금 화려해졌을 뿐 타격감이라고는 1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했습니다. 사실 페이트라고 하면 각기 다른 시대의 영웅들의 사투를 다룬 것이 중점인데 여기서 전투씬의 액션이나 연출을 포기하고 서사나 스토리에 중점을 두게 된다면 이 극장판은 이미 절반은 죽어버린 작품이 되는 것이죠. 단적인 예로 절대마수전선 바빌로니아는 킹 핫산의 먹방이라는 불명예가 생겼지만 보구씬에 한해서는 극장판을 초월해버리는 역대급의 스케일을 보여줬으며 페이트 제로의 경우 서번트 간의 대립이나 알력, 그리고 전투씬에서 과감한 연출을 선택하여 두 작품 모두 페이트 팬들에게는 오랫동안 기억될 작품이 되었습니다. 추가로 아쉬운 점에서는 원작과의 연출이 달라진 점이 있다는 것인데 이 부분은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영화로 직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요소 가운데에서도 페이트 덕으로서 뽕이 차오르는 순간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파라오 오지만디아스의 보구 연출씬. 오지만디아스의 보구는 주포 형식으로 발사하는 메리 아멘과
見るがいい、メリーアメ。
페그오 인게임 내에서 연출된 라메세움 텐티리스가 있는데, 이번 극장판에서는 무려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볼 수 있으며 보구를 사용할 때의 대사 또한 풀 영창으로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全能の神よ、我が業を見よ。そして平服せよ。我が無限の光輝、太陽はここに降臨せり。ラムセウム・テンティリス。
그리고 이는 사자왕 아르토리아 또한 마찬가지로 성창 롱고미디아드를 사용할 때 풀영창으로 발동하니 세이버의 성우분이신 카와스미 아야코님의 팬이시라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最果てより光を放つ。祖は空を裂き地をつなぐ嵐の怒り。ロンゴミニアド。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페이트 그랜드 오더 극장판 신성원탁영역 카멜롯 팔라딘 아가트람에 대한 솔직 감상평을 말해봤습니다. 작화나 연출면에서는 조금 아쉬웠지만 1부보다는 발전한 모습이 보였고, 원탁의 기사들의 고뇌나 마음의 상처 등 그에 대한 묘사는 상세한 반면 왜 사자왕이 잘못된 길로 들어섰는가에 대한 설명의 부재 등등 아쉬운 점도 많았는데요. 솔직히 극장판으로서는 실패한 작품이라고 생각되나 페이트 팬으로서는 어느 정도 건질 게 있었던 애니라고 생각됩니다. 일본 현지에서는 지난 7월 30일에 차기 극장판인 관위시간신전 솔로몬이 개봉하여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한국에서도 페그오 1장의 최종장을 감상하길 기대해보면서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